시작!
돼지야 놀자. 아유, 이쁘다.
자, 여기로 할게요. 자, 연습 한번 해요. 돼지야 놀자. 시작!
돼지야 놀자.
아.
자, 여기서 크게 시작!
돼지야 놀자.
아유, 저 조그만 건 애기네 완전히 사람으로 치면.
이거 방송 나오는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아이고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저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. 얘는 이제 다음에 무서워서 안 나와요, 얘는. 왜 그러냐면 다른 사람이 나를 공격했다고 해서 안 나와요. 그래서 제가 주의사항을 드린 거예요.
아유.
자, 여기 한 번 더 할게요. 먹어, 이리 와, 이리 와, 먹어, 이리 와. 돼지밭에 있으니까 좋죠?
아.
힘이 좋죠? 넘어지죠? 저도 넘어지는데. 자, 이제 들어갈게요.
아.
쫓아줘.
아.
아이고.
아이고, 다 들어가네. <laughs> 아이고야.
같이 있는 거네. 어머 어머 같이 있는 거네. 어머 어머 돼지가
먹어도 되는 거예요?
앞으로 나가니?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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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주라 그랬어. 주라 그랬어. 야, 너들 먹어.
그러니까 우리가 늘 즐겨 먹지만 우리 때문에 맞아요.